가잖아요. 이렇게 들으면 안 돼. 고개 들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들어요?
어, 고개는 들지 말라니까요. 뭘 들, 자꾸 들어요, 들기는. 예? 고개를 들지 말고 이렇게 가라는 얘기죠. 여기서 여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제일 위에 닿는 데가 여기에요, 여기.
음, 음.
여기가. 위에 닿는 데가. 이렇게 들면 여기 닿을 거 아니에요, 여기. 그죠? 이게 잘못하면은 이게 뱀이 됩니다, 뱀. 뱀 되죠? 예, 여기 뱀 돼요, 이렇게 뱀. 예? 아파요, 물리면. 예? 그래서 이게,
이게 지읒이나 기역 쓰실 때 펜 딱 앞에다 댈 때 어떻게 시작하는지 천천히 보여주세요.
이게 지금 이렇게 시작하면 안 돼요. 이렇게 가야 돼요.
아, 네.
이렇게 가면 이, 이 뭉툭하게 안 나와.
네네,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쓰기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천천히.
예? 예. 이해가 되시겠죠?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예? 이 힘을 여기서 빼줘야 돼, 여기서. 여기서 빼줘야 돼. 여기서 빼줘야 돼. 여기서 빼줘서 이렇게 힘을 빼줘야 돼. 그래서, 김. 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김. 김. 지읒. 자, 지읒. 지읒. 여기서 보면 이제 전영놀. 전영놀이, 전영록이 부른 거예요. 그죠? 기억나죠?
네.
이 어둠이, 아, 예. 아, 이게 분위기가 좀 싸하네. 예. 예. 음, 음. 전영놀. 반드시 모든 모음은 이렇게 작게 쓸 필요가 있어요. 예? 작게 써야 돼요. 작게 써야 글씨가 예뻐요. 이게 삐죽 튀어나온 게 길면 안 예뻐요. 무조건. 예? 저녁. 저녁. 예? 예. 이렇게 받침이 작아야 돼요. 받침이 길면은, 크거나 길면 안 예뻐요. 놀. 놀 쓸 때 보시게 되면, 자, 놀. 놀 한 번에 써야 돼, 놀을.
아,
놀. 잘 보세요. 놀. 이렇게 갔죠, 이렇게. 이렇게. 삼. 여기서 삼. 이. 저녁놀. 저녁놀. 누가, 누가 불렀다고요?
저녁 먹자요.
전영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전영록. 이 발음이 비슷해. 그죠?
네.
예. 전영록. 아, 우리 시대 때는 그 아주 엄청난 스타, 스타였어요. 에, 잘 모르시죠?
출처 알죠?
뭐, 아, 아는 척 하는 것 같은데.
알죠?
예?
뭐, 한 살 차이, 네, 알죠? 알죠?
어, 아, 그래? 전영록을 알아요?
네, 네, 알아요.
아, 그러면 다 늙었구나. <laughs> 전영록 아세요, 혹시?
몰라, 이제.
김종구 아시죠? 전영록.
이게 전자에서 이게 좁아야 돼, 여기가. 이게 길게 빼면 안 돼. 이게 길게 빼면 안 돼. 이렇게 좁아야 돼. 영. 전형. 예? 록. 받침이 다 작아요.
아,
받침이. 이 받침이 다 작아야 돼. 전형록의 전형롤. 이게 전형록.
주현미가 안 이쁘더라고요. 주현미.
주현미 글씨가 안 이뻐요? 예? 주현미 또 언제 썼대야?
주현미 가수.
예? 주현미, 주현미, 주. 똑같아. 이렇게 해서 갔죠? 예. 짧아야 돼. 붙지 말고 가. 주. 예? 음. 현자는 어떻게 써야 되나? 현자요. 현자는 여기서, 여기 비어잖아요. 이렇게 가죠, 이렇게. 여기서 쳐주고, 이렇게. 이게 내리는 게 되게 중요해, 이렇게. 왜 내려야 되나? 현. 찍고, 현, 미. 예, 주현미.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해줘야 돼요. 오르락 내리락. 예? 예. 이렇게. 또 뭐, 지읒을 싫어하는 게 뭐 있어요?
정거장.
어, 정거장. 누가 정거장 그랬어요? 정거장 있으면 뭐래, 안 오는 걸. 예? 정거장 있으면 뭐래, 안 오는 걸.
종점. 정점.
정. 예. 바짝바짝 붙여가지고, 얘 당겨줘야 돼. 또 벌어지면 안 돼. 거. 거. 예. 장.
응? 네?
정거장. 정거장.
정거장.
종점. 예, 종점. 종. 종점.
이렇게 받침으로 쓸 때는 얘랑 얘랑 이렇게 꼭 여기서 만날 필요는 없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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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꼭 만날 필요 없는데요. 만나는 것이 기본이 되는데, 이건 사실 멋이에요, 멋. 여기서 점자 같은 경우도 해보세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갔죠? 예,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도 돼.
네네.
근데 약간 내려서 뽑-, 뽑으면 이거는 사실 기교야, 기교. 네, 기교. 자, 그 다음에 또 뭘 써야 돼요?